예, 여기 예, 동네구경집구경, 동네구경 집구경이라는 테마를 좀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이제 지금 중산고등학교 입구, 예, 동네구경 집구경에서 이제 중산고등학교 입구에서 일원역까지 구간을 찍어보고 있는데요. 예, 구간은 짧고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이제 이 테마, 예, 이 테마로 예, 작정을 하고 어, 한번 시험 삼아서 찍어보는 겁니다. 예, 샘터 마을, 예, 마을 아파트, 요즘은 이제 그, 어, 시공사가 어딘지 알 수 있게 이름을 길게 짓는 게 이제, 이제 아, 현대, 현대네, 현대. 근데 왜 이쪽에는 현대라고 안 써놨을까요? <laughs> 현대 아파트네, 현대 아파트. 요거는 목련타운, 목련타운, 현대. 예. 예, 목련타운. 다 좋죠, 뭐. 다 좋은 아파트죠. 음. 일원동 일대라서 여기는 이제 다 그 아파트가 다 깨끗하고, 어, 좋은 아파트들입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그 판상형인데, 판상형 아파트를 보면은 이제 참, 어, 몰 개성적이죠. 몰 개성적. 예, 그래서, 어, 예, 개별성이 적어서, 어, 예, 편리한 점도 있긴 한데, 음, 하여간 그렇습니다. 음. 음. 여기는 어떨까요? 예, 도색은 잘 돼 있고 관리 잘 돼 있지만 조금 시간이 좀 흘러 보이죠? 예, 약간 일 층도 약간 대지 위에 약간 올라가 있습니다. 예. 예, 지형을 보면 여기서 좀 내려가는 지형이죠. 좀 내려가는 지형이라 저쪽은 아마 더 높게, 상대적으로 더 높게 형성되어 있을 것이고요. 이런 이제 판상형 아파트를 보면 몰개성적이고, 어, 참 그, 어, 너무 비슷비슷하다, 어, 이런 생각이 드는 한편, 또 잘 생각해보면 이게 장점이 없는 게 아닙니다. 예, 이렇게, 예, 규격화돼서 되게 만들어야, 어, 건설비가 싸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주거를 누릴 수가 있는 거죠. 예. 그리고 또, 어, 뭐 어차피 그렇게 된 마당에 생각을 해보면 거래 대상으로서, 어, 단순해지고, 어, 예측 가능성이 커지고요. 예, 그래서 좋은 점이 있긴 하죠. 예. 제가 보기에는 이제 우리나라의 주거 형태, 특히 서울 지역의 주거 형태로는 뭐 이런 게 맞지 않는가. 예, 여러 가지 실정상 일반적인 주거에까지 모두 하나하나 어떤 예술성을 가미한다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고 보고요. 예, 그런 이제 아파트는 이제 따로 지어야죠. 따로 비싸게 하죠. 예, 여기는 샘터마을 현대, 예, 동향으로, 어, 음, 형성했네요. 예, 이런 아파트의 이렇게 그 배치만 보더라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아파트에 대한 컨셉이 좀 느껴집니다. 예.
말은 이렇게 거창하게 하지만 예, 저도 뭐 그냥 그렇다는 거죠 뭐. <laughs> 뭐 알겠습니까? <laughs> 그런가 보다. 예. 오늘 어, 저기 태극기 딱 한 집만 보이는데 <clears throat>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아파트와 주거 문제를 통해서 우리 사회를 이해해 보려고 이제 좀 더 관심을 가지려고 합니다. 예. 좀 조용한 그런 그 주택지라는 기분이 들긴 하네요. 일원역 일대가. 여기 이제 목련 아파트죠. 예, 목련 아파트. 저쪽에 까치마을. 예. 저 건너편에는 상록수 아파트가 있네요. 저쪽에 상록수. 예. 대모산인가요? 예, 이게 목련 아파트인데 백오 동, 백육 동, 저 뒤에가 백삼, 백십삼 동인가? 여기도 이름이 좀 낯설긴 하지만 목련 종합상가 꽤 큰 단지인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